뭐 드세요? 음식은? 한국 음식 먹을 때?
저는 뭐 삼겹살, 어, 어, <laughs> 그리고 저거 저거 뭐야 소 소 어 아니 아니 저기 아니 국밥.
삼겹살. 술 드셔야 되니까 또. 소주? 소머리 국밥 국밥?
아, 나 제일 좋아하는 거 뭐. 그 이름 맨날 나 잊어버려. 아, 소리잔탕.
뭐? 내장탕 내장탕.
아, 아 정말 이거 아 진짜.
오케이, 오늘도 좋은 하루. 두 시간 이 분. 아, 멀구나. 다행히 차 안 막히고. 안녕하세요, 홍태리입니다. 카메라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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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켜가지고 어 얘랑 좀 어색합니다 지금. 예. 어 이제 한국 온 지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고요. 그 스리랑카에서 만났던 그 가얀 형님 있잖아요. 그 형님이 지금 한국에서 일을 하고 계세요. 지금 가고 있는데 두 시간 걸리네요. 제가 다음 여행지를 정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출발을 하는데 그 전에 또 시간을 내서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좀 얘기도 좀 하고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상습범이네. 상습 정체. 아이, 뭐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차가 막혀?
도, 도착했어요?
예 형님, 저 지금 주차장이에요.
아, 아, 제가 나올게요.
예 여기 예, 아, 저 짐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
그
저는 약간 좀 빌라 같은 데 생각했는데 아파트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같이 사시는 분들이 있대요. 네 명이나 있대요, 형 포함해서.
이거 빨리 왔어요? 와, 예.
와, 잘 지냈어요? <laughs> 대박. 이거 이거 가, 가져가야 되거든. 아, 이거 음료수 드시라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laughs> 어, 근데 여기 아파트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시원해. 아, 한국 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나 십이 년 됐어.
십이 년?
예.
와, 그렇게 오래 되셨어요?
네. 아, 얘기 많이 들었어.
아, 진짜요?
가야 어, 스리랑카 갔다가 이제 만나서 유튜브 하려고 얘기 많이 들었어.
예, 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대박. 와, 되게 깔끔한데? 뭐야? 어, 왜 이렇게 좋아요? 방이 네 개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 개.
어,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아, 예. 여기서 두 명 자는구나.
네.
형님 어디, 형님 방 어디요?
나는 여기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누구랑 써요?
그 친구 지금 없어요. 어, 다른 데 가서.
아, 진짜요? 한번 봐, 봐도 돼요?
네네.
와, 아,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우리 회사 우리한테 너무 좀 많이 잘해줬어.
예. 아, 진짜요? 이게 다 같은 회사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어, 이런 예, 다 같은 회사.
진짜요?
같은.
걱정 많이 했는데, 와, 여기 좋네.
뭐 불편 어. 예. 또 어떤 기술사들 뭐 좀 더럽고 뭐 그런 게 있는데 한국 사람도 깜짝 놀래.
예. 예.
너 뭐, 오, 어.
그니까요. 저 여기 살아도 돼요? 아, 장난, 장난, 장난. 아, 싫어하신다. 아, 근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형님?
나 해만.
해만?
예. 해만.
해만? 어디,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예. 스리랑카 콜롬보.
콜롬보. 아, 형, 형님, 아, 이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삼십삼.
삼십삼.
네.
얼마 얼마 됐어요? How long?
아직 그 한국에서 오래 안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적응하실 거예요, 진짜. 적응하실 겁니다. 이게 포카리 스웨트고요.
아, 어.
이거 떡이거든요.
아, 그래요?
Rice cake, rice cake.
아,
이거는 냉, 냉동 냉동실에 보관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이거 아이스팩. 아이스팩 쓸 일이 있을까요?
네.
슬리, 어, 슬리 있어.
쓸 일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호두과자인데 호두과자 드셔보셨어요?
아, 드신 것 같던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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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이거 먹어봤어.
아, 먹어봤어요?
아, 아.
형님은요?
네, 네, 나도 먹어봤어요.
아,
어, 안 먹어봤어요.
아이,
아, 감사합니다. 와, 다행이다. 이거 my favorite.
아,
아, 그래? 네, 맞아요.
휴게소에서 파는
휴게소에서.
아, 그런 게 있어.
예.
저 항상 먹어요, 항상.
예.
그래서 사왔어요. 이 휴지는 그 하, 한국 집들이 식대 아, 역시 십이 년 짬밥이 좋네요.
네, 알아, 알아. 어, 어. 깔 때 이거 항상 가져. <laughs> 왜냐면 이거 많이 쓰니까 지금.
<laughs> 맞아. 제일 간단하고 싸고 싸고 약간 성의 성의 표시하기 딱 좋은.
<laughs> 가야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예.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네.
아,
아, 제가 동생이네요. 제일
아, <laughs> 나이 어때요?
맞아요.
서른한 살이에요.
아, 한국, 어, 한국 나이로.
아니, 다 한국 나이로, 한국 나이, 한국 나이, 근데 한국 나이 바뀐 거 알죠? It's changed.
예.
So twenty-nine now.
아, 예.
혼자 이십 대. 네.
그래도 좋네, 만나서. 가얀이 얘기 많이 들었어.
와, 그, 아, 진짜요? 어, 아, 진짜요?
스리랑카에서 맛있는 거 먹고 많이 놀러 갔다가 이제 <laughs> 너무 어, 동생이 너무 착한 사람이라고.
욕은 안 했어요? <laughs> 받았으니까 저도 해야 되니까.
예. 어, 아니 근데 거기에서 어떻게 만났어?
가연 형이랑은 백화점에서 키오스크 있잖아요.
아, 맞아요.
키오스크로 계속 먹고 있는데 형님이 와가지고 말 거셔가지고 그때 시작됐죠.
예. 예, 예, 예.
어, 근데 혹시 지역이 Which city?
그래서 아, 여기는 말랑고래. 말랑고래.
어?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그래. 유명한 데 아니에요?
콜롬보에서 한 백이십 킬로미터? 근데 스리랑카 뭐 괜찮아요?
너무 좋죠.
좋아요? 어, 예.
진짜 너무 좋고요. 스리랑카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예.
이러신 분도 있어요. 댓글에, 커멘트에 스리랑카 여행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어, 괜찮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음, 음. 안 해봤어요? 어. 그 저번에 가는 게 처음 가봤어요? 어, 처음 가, 어.
처음 처음 예 처음 처음. 아, 근데 진짜 반가워요. 오, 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사 년 됐어요.
사 년? 오, 오래됐는데요?
어, 오래됐는데 어, 한국 사람이랑 일 안 하고.
어, 많이 안 해서.
아,
한국 사람 같이 계속 말하다가 보서 잘하고 하는데 좀 있으면은 좀 안 하, 안 하고 있으면은
맞아요 맞아요. 어, 기가
음, 맞아요.
아, 좀 어, <laughs> 어,
막히게 하시네요 한국어를. 형 지금 회사에 스리랑카 사람들이 많아요. 형도
지금 지금 열한 명 일하고 있어요.
여러 명,
몇 명 중에?
더
팔십 명?
어우, 많.
팔십 명?
네, 팔십 명.
그러면은 얘기할 기회 이제 좀 많, 많이 있네요.
음.
아, 근데 지금 스리랑카끼리 뭐 같이 일하면서 한국 사람하고 뭐 안 해봤으면은 어, 조금 어, 어, 며칠 전에는 아, 아주머니 두 명 같이 일하다가 이제 저번 주에부터 다른 부서 바뀌었어.
아, 그거 안 좋은데. 와, 아줌마들이랑 얘기하면은 진짜 완전 많이 늘 텐데 아줌마들이 never stop talking, you know?
<laughs> 귀여워.
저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그래도 아줌마들 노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스리랑카 사람 어머니들도 그래요?
어, 어, 말
어, 맞아요.
<laughs> 아, 근데 힘든 건 없어요?
많아.
나는 어, 한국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힘든 거 말할 수가 없잖아요. 회사분들도 본다면서요.
어, 어.
힘든 거 못 말하잖아요. <laughs> 아, 못 말해, 못 말해. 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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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고.
아니,
아니, 여기는 괜찮아.
아니,
그래요?
어, 어, 우리 회사 괜찮아 지금.
어, 우리 회사 어, 사람 다 똑같이 생각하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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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요즘에는 선입견이 좀 스테레오타입이 많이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그냥 한국인처럼 그냥 그렇게, 예, 예, 맞아요.
어, 좀 뭐, 어, 옛날에는 많이 차이났어. 같이 일하면서 이제 뭐 욕하고 뭐 이러는 하는데, 근데 지금은 보니까 조금 많이 바뀐 것 같아.
예.
내가 봤을 때는.
아, 근데 한국말이 진짜 약간 좀 낯설어요, 진짜. 되게 이질감 느낄 정도로 되게 잘하신다. 와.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뭐해요? 주말이나
주말, 주말 술 한잔 먹고.
술 한잔 먹고, 아, 그냥 술집에서 마시는 술집에서?
아, 솔직히
솔직히
뭐 드세요?
어제 닭갈비 먹었어.
어제 닭갈비 먹었어.
어, 술은?
술 장비.
소, 소주.
이야, 진짜
술 잘 안 드시?
저 완전 좋아하는데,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안 먹어요.
아, 안 먹어.
인도 갔다 와서 한 달 반 동안 설사를 했어요. Water poo.
어,
설사를 계속했어요. 계속.
그래? 뭐, 어, 그 뭐 잘못
그래서 술도 안 마시게 되고
아직 아직.
먹는 거, 어, 그냥 뭐, 뭐가 먹는 게 안 맞구나.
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니, 그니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거 봐요. 얼마나 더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아이, no
<laughs> 부끄러워하는.
빨리 가고 싶다.
어? 앞으로 한 삼, 사 년 동안 다.
근데 스리랑카 빨리 가고 싶다고?
아, 뭐, 몇 개월
아니에요.
형님, 여자친구 있으세요?
나중에
어, 결혼했어.
아, 죄송합니다.
애 애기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편견 없이 물어본 거예요. 아, 애기는 몇 살이에요?
애기 지금 아홉 살, 아, 여덟 살.
어,
한국 나이로 아홉 살, 여덟 살.
와, 결혼 일찍 하셨네요.
스물일곱 살 때 결혼했어.
뭐 드세요, 음식은? 한국 음식 먹을 때 회사에서 나오는 거 말고 막 따로 막 찾을 만큼 좋아하는 음식?
어,
저는 뭐 삼겹살,
어,
삼겹살.
어, 어, <laughs> 뭐
술 드셔야 되니까 또. <laughs>
감자탕,
감자탕, 설렁탕,
감자탕, 설렁탕,
설렁탕,
예, 예,
갈비탕도 많이 먹고. 탕을 되게 좋아하네요. 탕을.
예.
왜, 왜요? 왜, 왜, 왜?
약간 매운 맵게 나오니까, 예.
매운 어,
그리고 저거 저거 뭐야, 소 소, 어, 아니 아니, 저기 아니 국밥, 아, 나 제일 좋아하는데 그거.
소주? 소머리 국밥, 국밥? <laughs>
아, 아,
선지는
선짓국?
어, 손지 말고.
아, 너무 궁금해 진짜.
아, 나, 나, 나도 그 이름 맨날 나 잊어버려. 이거.
<laughs> 에이, 외우기 어려, 어려운 이름인가 보네.
아,
그럼 뭐 있지? 선지, 선짓국 같긴 한데.
아니 아니, 나, 나 입에 여기 있는데 안 나와.
뭐?
<laughs> 소내장탕.
내장탕, 내장탕.
아, 아, 정말 이거 아 맨날 어, 맨날 이거
<laughs> 소내장탕. 아, 근데 이거를 외우는 게 힘들어요.
겁나 맛있어 이거.
<laughs> 곱창도, 곱창 좋아해요. 곱창 막창.
어.
곱창.
네, 형님 때문에 더 배고파졌어요.
<laughs>
<laughs> 여기가 맛집? 아니, 간판이 좀 음식점 간판이 아닌데? 약간 무슨 회계사 간판인데? 갈비탕 네 개 주세요. 그거 알죠? 원래 한국은 제일 어르신이 숟가락 들기 전에 안 들어요.
네. 아, 그래?
저는 그냥 아직도 집에서 밥 먹을 때는 먼저 먹기 전에 안 먹어요.
아, 그래?
약간 예의? 어, 뭐야?
차트 뭐예요 이거? 아빠는 우리말을 사랑합니다?
우리 딸을.
아, 우리 딸을 사랑합니다. <laughs> 한국말로 했어요? 여기서 한 거예요, 여기서?
예, 한국에서.
<laughs>
왜냐면 내가 언제나 스리랑카 들어가서 이제 가면은 뭐 뭐가 있어야 되니까 나 한국에 이런 시간이 있었다.
음. 이거 한국에서 십 년 일함 이것도 적어.
<laughs> 어 그런 거 어, 좀 더 해야 돼.
<laughs> 있으면서 좀 제일 불편한 게 뭐예요? 약간 회사가 안 좋다 그런 거 말고 약간 좀 문화적으로라든지.
불편한 게 가족들이 떨어졌으니까 그거밖에는 나머지는 어 엄청 괜찮아.
음식도 괜찮고 시스템 괜찮고 돈도 많이 주고.
돈도 많이 주고 친구들도 괜찮고.
음, 아니 형, 형님은
어머니 아직도 생각하고 있는.
아, 형 그거 막 많이 신경 썼잖아요. 뭐 있어요? 뭐 불편한 거? 지금 이 자리가 불편한 거 같은데? <laughs>
<laughs> 상파스는 불편한 거 많이 있었어요. 회사에서.
언어가 잘 안 되니까 불편함이 따라올 수밖에 없죠.
어,
근데 이런 자리 있잖아요.
응,
이런 현, 저 현지인, 현지 이런 자리가 엄청 불편한 거 저도 알아요.
네, 어, 네, <laughs> 예, 어, 예,
외국, 그 외국인 입장에서. 왜냐면 생각하고 말해야 되잖아요. 형님도 아, 지금 한국어를 잘해도, 잘해도 한계가 있잖아요. limit이 있잖아요. 이 형님도 약간 불편할 것 같은데 이거를 계속 끄집어내야 되고 노출해야 되고 하는 이게 약간 진짜 어쩔 수 없어.
음, 어, 어,
무조건 해야 돼. 뭔지 알죠? 이게 푸짐하네. 근데 갈비탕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이게 스무 살 초반대?
음, 어, 많이 올랐어.
한 칠천 원 정도였는데. 아, 어, 그죠, 그죠, 그죠.
어, 어, 어.
형님도 그때 처음에는 칠천 원 그 정도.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인사 한번 하실래요? 차나크 몇 살?
스물여덟 살.
드디어 나보다 동생이. 형, 형, 형. 네. <laughs>
파인.
가자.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여기 한국에 육 년 됐어요.
육 년. 와, 진짜 오래됐다. 이게 지금 반반.
어.
음,
이렇게 팔더라고요. 원래 따로따로 시키는데 이렇게 팔더라고요. 오늘 어디 갔다 왔어요?
아, 시내 갔다 왔어요.
놀러?
예, 놀러.
<laughs> 이거 망고니까 이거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밑에랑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오케이.
음, 맛있어.
음,
진짜로?
아,
같이 일하시는 분이잖아요. 다 똑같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야, 다행이다.
음, 이거 가루 있잖아. 우리나라 뭐 과자 만드는 가루 있어.
아, 그래요?
똑같은 맛.
진짜요?
음, 그거
이게 그게 그건가 봐. 똑같.
맛이, 맛이 똑같아.
같은.
스리랑카에서 제가 여행하면서 느꼈던 게, 아, 이 사람들 단 거 진짜 좋아하구나 딱 느꼈는데, 이 제가 단 거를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거 진짜 달거든요.
원래 이빨 다 어, 어, 치료
지로, 지로.
시리야 시리야.
어, 치료해가지고 지금 다시 다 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요?
어, 어, 음.
돈 많이 들 텐데. 스리랑카에서 하면 더 들어요, 돈?
아니야, 스리랑카에서 해야 되겠다. 여기는 돈 많이 들어가.
아, 그래요?
어, 어, 어.
<laughs> 지금 결, 지금 결정한 거예요? <laughs>
저번에 몇 개 했는데 하루에 오만 원, 육만 원 이래 됐어.
하나에?
어, 어.
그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네. 원래 그 정도예요.
근데 스리랑카에서는 다 할 수 있어.
오만. 공짜로요?
공짜로 할 수 있어.
저도요?
음. 아마 어 아마도
아마
가야 되겠다.
어 아프다고 아프다고 하면은
어, 여기는 너무 비싼데.
예.
나가서 공짜로 하면 돼.
진짜요?
어.
자주 드세요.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요.
에?
කොහෙ කොහෙන්ද
거기 어디서? 아, 가요?
역시.
아, 여기 여기 요거 요거 놔두고.
음, 음, 음. <laughs> 다 뜨거워.
음, 이만한 행위가.
මරු
이거 만 사천 원.
어, 그래?
네.
පන්සල්
망고 말고 또 뭐 있어?
엄청 많아요. 그냥 먹고 싶은 거 지금 생각 머릿속에 있는 것들 있죠.
많아?
다 있다고 보면 돼요.
어. 아, 아 그래?
네. 메론, 티라미슈, 딸기.
아, 아.
ආ කස්ටමයිස් කරගන්න.
음.
කස්ටමයිස්.
네? 네.
ආ.
<laughs>
아무튼 오늘은 형님들과 시간을 보냈고 인사 한번 할까요? 저희?
어.
어떻게 할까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다른 나라를 출국을 하기 전에 올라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오늘 드디어 왔네요. 아, 좋은 하루였습니다. 아무튼 어, 저는 이번에 제가 어디 가냐면 멕시코로 갑니다. 멕시코로. 어, 남미를 여행할 생각이고요. 제가 항상 짧게 짧게 여행을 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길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간적으로 넉넉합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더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